3, 2, 1,
2, 1. 물약 드시고. 광선 준비. 처음에 무리해서 깔라 했습니다.
조심해.
관문 옆에 있어요. 힐러 대장님도 처음에 자리 고정하지 말고 벽에 다 붙어 있어가지고 깔기 좀 편하게 좀 무리하게 깔아야 되는데요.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요. 처음 시작이. 힐러 하나도 없는데 맨 처음 광선을. 그렇게 일자로 쭉 깔아버리면 나중에 어떻게 썼습니까? 자리가 없는데. 광선.
4, 3, 2, 1,
상기하세요 지금. 상기하세요. 상기하세요. 상기하세요 지금. 지도선 윤세크. 빨리 풀어요. 빨리 딜해줘. 이문호 또 왜 걸렸어? 이번 1생 준비. 광선도 1생 올릴 거고 무리가 깔아요 이번에도. 준비해. 광선 무리가 깔려있어. 관문 타고 빡시 깔아 이거. 지금 서브를 올려야 돼. 광선 빡빡하게 깔아. 빡빡하게. 죽지 말고 바닥에. 자리 가세요. 잘 세지 말고. 책임지고 잘라. 보니까 책임지고 잘라. 비비지 말고. 원. 안 썼어. 상관없어요. 타락에 서지지 말고. 그리고 쫄 타겟 잡혀 말했습니다. 매직 걸라고. 매직 나한테 계속 상관없습니다. 안 써도. 30%, 20%. 탱 자리 잡아요 지금. 탱 먼저 이동하고 천천히 상태하세요. 자리 잡아 이제. 선택 준비. 다이아 딱 자리 잡고. 쫄을 계속 잡아요. 쫄을 계속 잡아야 됩니다. 쫄 밀면 안 돼요 절대. 암사 흑마들은 쫄만 계속 치면 됩니다. 네임드 유보다는. 끝날 때까지.
조심해.
광선 2생 올리세요 이번에 2생. 약간 무리해서 깔아. 쫄에서 맞지 마요. 아 또 이중입니까 왜 1킬러 대장님은. 뭐하세요 진짜. 누가 살릴 건데요 그거를. 님이 살릴 거예요? 광선 준비.
광선. 3생 올려.
4, 3, 2, 1.
흡선. 테라 지금 바닥 밟지 마. 조심해. 도발. 집중해요. 이번에 생육이 없거든? 개생키세요, 님들. 개생키 광선 깔아. 생육이 좋은 클래스는 좀 바닥 굴리스 깔아야 되고, 아닌 사람들은 조금 햇빛 깔아요. 꿀밤배기 힐. 쫄에서 맞지 마라, 진짜로. 광선. 쫄 계속 잡아주고. 쫄 안 밀리게끔. 이감 스턴 잘 넣어줘. 아, 스턴은 그 뭐냐, 자기 타겟 쓰고. 엠들이 계속. 넘어갑니다, 이제. 자리 잡아, 2기간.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원 보기 천천히 가. 원 비비지 마, 원 비비지 마. 바닥 밟지 말고 할 때. 바닥 밟지 말고. 1기간 내 봐줄게요. 1기간 오지 마. 내 1기간 내 봐줄 거야, 이거. 스턴 1기간. 힐러니 보고 있어. 내가 스턴 볼게. 타켓 바꿀 거야. 던지시는 거고. 이건 누구지? 던지시는이네, 한번. 내가 이영 얻어줄게. 던지시는이 님 타겟이야. 오케이, 영술 주고. 나 민지다. 쫄 계속 잡아주고 힐러 빡세시죠. 14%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이제 자리 잡아요. 자리 잡아. 자리 잡아. 탱 준비하시고 먼저. 천천히 가요, 자리. 천천히 가요, 지금 힐 빡세니까. 천천히 가. 천천히 가. 1생 준비 이번에. 1생 준비 이번에. 광선 대 1생. 광선 1생 이번에. 집중하세요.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말라 했습니다. 무리하지 말라 했습니다. 진다교 돌진. 아, 누구냐, 조심해. 촛불 바닥 밟지 마. 누가 살려 그걸. 내 힐 줬다 일단 희손이랑. 도발했어요, 스코님. 자리 가시고. 이번에 이생 있지. 잡신이 치는 수도 있지. 다이아 조심해, 다이아 조심해. 다이아 서지지 마. 촛불 아예 그냥 저쪽으로 넘어가 있어, 괜찮아. 그쪽 넘어가도 괜찮아.
4, 3, 2, 1.
다이만 있으면 돼. 자리 없으면. 집중하고.
공단정화, 꿀밤비 힐, 전직 신내다. 진다큐 돌진. 공단정화. 그리고 일기노스 좀 밀어야 된다. 님들 좀 많이 밀었어, 이번에. 일기노스 좀 밀어야 돼. 쫄 치는 거 좋지만. 그리고 응고대타락 치지 마라. 응고대타락 치는 거 아니야. 응고대타락 치는 거 아니야. 응고대타락은. 공단정화. 이번에 기생이거든요. 흡선에 있다. 흡선의 기생이야. 흡선의 기생. 흡선의 기생 이번에. 조심하고. 님들 빡세게 밀어. 이거 딜 밀리면 망한다 이거. 광사람도 망해. 님들 위주로, 님들 위주로. 님들 치라 했다. 님들 치라 했다. 도발했어요. 신축 들었어. 님들 빡세게 10초를 밀어야 돼 이거. 님들만 쳐 일단은 쫄치지 말고 님들만 쳐. 밀지 마 그렇고. 님들 좀만 더. 제발 님들 좀만 더. 님들 빡세게 제발. 오케이 밀었다. 쫄 계속 처리 이제. 안정시키고. 공단정화. 공단정화. 터지면 위험해 지금. 쫄 계속 터지고 앞이 겁나 아파 지금. 겁나 아파 지금 이거. 겁나 아파. 겁나 아프다 있어. 제일 아픈 타이밍이야 지금. 집중해. 쫄한테 맞지 말고 집중해요 진짜 집중해. 이거 임도 보고 있네. 쫄 많이 보고 있다 지금. 던질 수 있는 못 잡았고. 딜 안 모자라요. 딜 넘쳐 지금. 딜 넘쳐 진짜로. 안정적으로 해. 쫄 계속 잡아주고. 쫄 절대 밀리지 마요. 지금 쫄 계속 잡는 거야 지금. 3번짜리 세지 말고. 탱은 네모로 돼 지금. 아 거기 갔다. 어차피 네모로 할 거니까. 네모는 비워놔 미리. 네모를 비워놔. 미리, 미리 잘 잡아. 미리 자리 잡아 님들. 3패자리 미리 잡아놔. 다리 쪽으로 쭉쭉 퍼져. 다리 쪽 자리 널널해. 파서 안 걸렸고. 다이아 자리 좋아 지금. 말했다. 다이아 다 좋다 했어. 다이아 자리 좋다 했어. 40% 지금 괜찮아. 쫄 계속 정리해요 지금. 쫄 밀리면 안 돼 절대. 쫄 밀리면 안 돼요 지금. 네모 서있지 마. 네모 서있지 마. 네모 가지 마. 던질 수 있는 네모 있으면 안 돼. 근데 입구 쪽으로 가도 괜찮았지. 입구 쪽이 지금 잘 비었잖아 많이. 17% 자리 잡아. 자리 잡아지. 준비. 탱 준비. 네모 자리 준비. 네모 비워. 네모 비워. 자리 잡고 지금 5 4 3 2 블루 돌리고. 님들 그 빡세게 지금. 물약 다 먹고. 아 근데 쫄은 계속 처리해. 쫄 계속 처리해. 쫄 계속 처리해. 쫄 밀리면 안 돼. 쫄 밀리기 어차피 힘들어. 쫄 밀리면 안 돼. 쫄 계속 잡아요. 쫄 계속 잡아. 광선 준비 이번에. 이거 생육이었거든? 나무 다 흡선 올려. 염리 흡선. 염리 흡선 올려. 집중해. 바닥 물이 들어가 빨리 말고 달려가라. 다시 이거 조심. 집중. 행동을 했어요. 쫄 계속 잡아요. 쫄 계속 잡아. 쫄 계속 잡아줘야 돼. 이번에 1층 돌아왔지 지금? 시토 돌아왔지? 정신고리 맘대로 깔아도 되니까 죽지 말고 그냥 해줘 그냥. 윤세크 힐, 윤진아 힐. 쫄 계속 잡아주고. 쫄 밀리지 마. 쫄 밀지 마. 쫄 밀지 마. 쫄 밀리면 안 돼 절대. 쫄 밀리면 안 됐어. 네모 조심하고. 네모 오지 말고. 쫄 매지 계속 해주고. 이번에 1치 더. 제집 돌리자.
4, 3, 2, 1.
제집 돌리자. 제집 돌려. 괜찮아. 제집까지 돌려. 윤세크 힐. 윤진아도 힐.
네모 조심, 네모 조심. 생다 조심. 살렸고. 잘했고요. 윤세크 힐. 내 힐 땡겨줄게, 그냥. 아, 사그레 나온다. 공단정아, 쫄 한 번 더 잡을게. 마지막에 이거 다 올리면 돼, 이번에. 마지막 광선이야, 마지막 광선. 광선 보고 낸도 될 거야. 쫄 계속 잡아야 쫄 계속 잡아야지. 쫄 계속 잡아야지. 쫄은 잡아야 돼. 쫄은 살리면 안 돼. 윤세크 보고 있다, 윤세크님. 윤세크 조심해. 님 보고 있다, 한 개. 쫄 치지 마. 쫄 치는 게 아니고, 그 뭐지, 매질을 걸어, 매질을. 매질을 걸면 다 바뀌어, 이거. 지금 냄드만 딜. 냄드만 딜. 매질 말고 냄드만 딜. 냄드만 딜, 제발. 집중해. 얼마 남았어. 얼마 남았어. 집중. 제발 터지지 마. 나무 다 올리고, 이거. 오케이, good. 아우, 잘했다.